9위 홍익대학교 세종캠 1단계는 토익 100%를 보며 2단계는 과학기술대학 게임학부 게임소프트웨어 전공 공학계, 상경학부 광고홍보학부 기준 전적대 서류 40%와 토익 60%, 세종캠퍼스 자율전공 게임학부 게임소프트웨어 전공 공학계 세종캠퍼스 자율전공 광고홍보학부 기준 전적대 서류 30%와 토익 70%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. 8위 용인대학교 일반 편입은 인문사회, 자연과학 계열만 전적대 성적 40%와 토익 60%를 보며 학사 편입의 경우 모든 학과가 전적대 성적 40%, 토익 60%를 봅니다. 7위 동덕여자대학교 약학과 예체능 계열을 제외한 모든 학과가 토익 100%를 보고 있습니다. 6위 상명대학교 예체능 계열을 제외한 모든 학과가 토익 100%를 봅니다. 5위 을지대학교 의정부 성남동일하게 간호대학과 보건과학대학만 토익을 보며 비중은 토익 40%와 전적대 성적 30%, 면접 30%로 선발하고 있습니다. 4위 삼육대학교 일반 편입, 학사 편입 모두 1단계는 토익 1000, 2단계는 1단계 성적 700과 면접 300을 봅니다. 3위 성신여자대학교 일반계학과 첨단학부는 토익 100%, 간호학과는 토익 70%와 면접 30%를 봅니다. 2위 인천대학교 인문, 자연계열과 디자인학부에서 토익 60%와 면접 40%를 봅니다. 1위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인문, 상경, 자연, 예체능계 모두 동일하게 전적대 성적 30%, 공인영어 성적 30%, 서류 40%를 봅니다.